안녕하세요. 달빛아래 도담도담 속삭여주는 도담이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한 옛날에 집은 큼직하나 가산을 다 털어먹은 김씨 성을 가진 한 집이 있었다. 밥 걱정하지 않고 살던 것이 운수가 불길해서인지 이럭저럭 해서 살림살이가 거덜나니 이제는 죽물로 끼니를 때우기도 어려워졌다. 이러다 보니 해마다 빚은 고슴도치 참에 짊어지듯 짊어져서 빚이 키를 넘게 되었다. 이렇게 집 살림살이가 궁색해졌는데 설상가상으로 이 집의 기둥인 독자 아들이 이름 모를 병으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 며느리는 하늘이 무너져 내린 것처럼 눈앞이 캄캄했다. 늙은 시아버지와 어린 자식들이 제 손을 바라고 살아야겠으니 이 험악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간다는 말인가. 더는 버티고 살아갈 방도가 나지 않았다. 그렇다고 한날 한시에 몽땅 자는 듯이 죽을 수도 없었다. 아이들의 장래를 봐서라도 살아가야 했다. 며칠이고 고민하던 며느리는 피눈물 훔치며 시아버지에게 앞으로 어떻게 살지 의논했다. 아버님, 모두들 말하기를 저 아래 따뜻한 남쪽 지방으로 가면 농과 밭을 일굴 땅이 많아 살 길이 열린다고 하는데 우리도 집과 재물을 팔아 빚을 다 갚고 노자나 갖춰가지고 그리로 가시지요. 아들을 잃고 며느리 손을 바라며 모진 목숨을 살아가는 시아버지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목메어 말도 못하고 머리만 끄덕였다. 이리하여 집과 장롱, 몇마지기 전답과 옷가지들까지 팔아 빚을 다 물고 나니 돈 100냥 넉넉하게 남았다. 그 돈에서 푼돈은 가는 도중에 노자로 떼내놓고 100냥은 따로 보자기에다 싸서 김노인의 허리에다 든든히 차고 9살짜리 손자의 손목을 잡고 앞에 섰다. 며느리는 젖먹이를 업고 7살짜리 둘째 아들의 손목을 잡고 피눈물 휘뿌리며 정든 고향을 떠났다.
때는 쌓인 눈이 풀려 내리는 이른 봄이라 햇볕은 따스한 것 같아도 때로는 쌀쌀한 바람이 몰아쳤다. 하늘에 닿을 듯한 고개 정상에 올라서니 유유히 풀려내리는 드넓은 강이 내려다 보이고 그 강 건너 산설고 물선 넓은 땅이 푸른 실안개 속으로 바라보였다. 고개 정상에 올라 고향 산천을 돌아보니 슬프기도 하고 서럽기도 한 것이 눈물이 앞을 가려 더는 걸을 수 없었다. 김노인은 그만 어린애처럼 고향 땅을 향해 앉아서 목 놓아 통곡하였다. 며느리도 함께 통곡하다가 잠에서 깨어난 듯 자기까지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자책이 들어 치맛자락으로 샘물처럼 솟구치는 눈물을 훔치며 시아버지를 위로하기를 아버님, 아버님이 이러시면 저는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하고는 저도 모르게 발버둥치며 대성통곡하였다. 이 바람에 새 아이까지 울음판이 터졌다. 김노인은 통곡하는 며느리와 불쌍한 손자 손녀들을 생각하자 속으로 주책 없는 자기를 책망하고 며느리를 위안했다. 예, 아가, 그만 울거라. 저 강을 건너가면 우리가 가려던 그 남쪽 땅이 멀지 않았구나. 이제 저 강을 건너면 살 길이 트일 게야. 이리하여 서로 위안하며 울음을 그치고 앞일을 의논했다. 김노인은 그제야 속 호주머니에 넣은 담배쌈지를 꺼내느라고 돈보따리를 벗어서 돌 꼭대기에 풀어놓았다. 그리고는 천갈래 만갈래 갈기갈기 난 앞길을 어느 길로 걸어야 하겠는가 하고 오순도순 하다가 해가 기울어지니 빨리 주막으로 내려가자고 했다. 고개 넘어 주막집에 들려 저녁상을 물리고 잠자리에 누우려고 겉옷을 벗다가 김노인은 소스라쳐 놀라며 며느리를 불렀다. 예, 아가, 돈을 잃어버렸구나. 고개 정상에 돌꼭대기에다 두고 왔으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으냐. 목숨 같은 돈을 잃어버렸으니 어디로 간다는 말인가. 김노인은 주막집 문 어귀에 나앉아서 밤이 깊어가는 고개 정상을 올려다보며 가슴을 두드리면서 대성통곡하였다.
숱한 사람들이 사연을 듣고 둘러서서 한숨 쉬며 슬피 눈물을 훔치는데 며느리는 속으로 피눈물을 삼키고 어설프게 억지로 웃으며 시아버지를 위로했다. 아버님, 그 돈 100냥이 뭐 그리 대단해서 그러십니까? 천만금보다 귀하고 값진 독자 아들도 땅속에 묻고 가는데 그 돈 100냥이 없어서 못 살겠나요? 강을 건너면 그래도 살 길이 나설 것이오니 울지 마세요. 모두들 천하 묻어난 며느리라고 치하하면서 머리를 끄덕이는데 한 정정한 노인이 눈물을 주르르 흘리며 품속에서 돈을 꺼냈다. 내가 고개 정상에서 그 돈을 주었소. 이것이 아니오? 자, 돈을 받으시오. 정말로 꿈 같은 일이었다. 목숨 같은 큰 돈을 이렇게 찾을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며느리가 보자기를 받아보니 돈은 싼 대로 있었다. 며느리는 너무도 반가워 그 돈 절반을 꺼내어 노인님께 드리니 그 노인은 눈물을 닦고 웃으며 내게도 돈이 있네, 돈이 있어 라고 하면서 손을 내저었다. 그래도 밀어드리니 돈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자리를 뜨고 말았다. 멍했던 김노인은 그 노인이 어둠 속으로 사라진 후에야 문득 생각나서 며느리를 책망했다. 아, 이에 아가, 어찌 그런 구명은인의 성함도 주소도 묻지 않았느냐? 며느리도 돈을 들고 이 일을 어찌하랴 발을 동동 굴렀다. 그러나 그 노인이 떠나가 버렸으니 후회 막급해도 어쩔 도리가 없었다. 이튿날 아침 이런 고달픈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며 고개 넘어 나루터에 나서니 나루터에는 남루한 옷차림을 한 남녀노소가 장사진을 이루고서 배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직은 겨울이라 얼음이 얼어있는 강을 건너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은 모두 삼삼오오 모여 어깨를 한껏 움츠리고 곧 강을 건너 희망의 땅으로 들어선다고 생각하니 설렘 반 걱정 반이었다. 김노인네는 첫 배에 올랐다. 한드작거리는 자그마한 배에는 20여 명이나 빼곡이 올라탔다. 장대를 잡고 얼마간 들어가 쌍노를 젓자 배는 눈속이 물결을 해가르며 흔드적 흔드적하며 물결 따라 비스듬히 건너갔다.
대부분이 남쪽 지방 넓은 평야로 살 길 찾아가는 사람들이어서 고향 산천만 멍하니 바라보며 한숨만 쉬는데 그중 한 청년은 기쁜지 슬픈지 먹먹해서 배 뒤 끝에 앉아 배 안에 사람들을 빙 둘러보기도 하고 시름 없이 사방을 두리번 두리번 하였다. 맥없는 얼음장들이 배에 맞춰서는 툭툭 부서지며 배 옆을 스르륵 스르륵 스치며 흘러내렸다. 그런데 배가 강 한복판에 이르렀을 때였다. 구들장 같은 얼음장이 배를 탁 박는 바람에 그만 배가 기울어지고 배 끝에 앉았던 그 청년이 엇! 하는 비명소리와 함께 물속에 곤두박질 쳤다. 청년은 물속에서 솟아올라 부스러 떨어지는 얼음 조각을 잡고 사람 살리라고 비명을 질렀다. 배 위의 사람들은 너나 없이 사람 죽는다고 고함을 질렀으나 감히 키 넘는 눈이 녹은 차디찬 강물에 뛰어드는 사람은 없었다. 청년은 또 한 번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며 생사고비에 처해 있었다. 이런 찰나에 며느리는 품속에서 돈뭉치를 쑥 꺼내들고 소리쳤다. 누구든지 저 청년을 구하면 이 돈 100냥을 몽땅 드리겠어요. 돈뭉치를 보자 한 사람이 물에 뛰어들어 그 청년을 구하여 배 위로 올렸다. 배에 탔던 사람들은 그제야 쥐었던 가슴을 놓고 숨을 내쉬었다. 그 강을 건너선 며느리는 말한 대로 그 사람에게 돈을 주면서 고마운 인사를 건넸다. 그리고는 불을 피워서 그 청년의 옷을 말려주었다. 그 청년은 자기를 구해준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것도 보았고 또한 여러 가지로 구원해 주니 너무나 감격스러워 죽을 때까지 누님으로 섬기겠노라 말하고는 먼저 김노인에게 절하고 며느리에게도 절했다. 며느리와 그 청년이 기뻐하는데 김노인은 명줄 같은 돈 100냥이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려서 억장이 무너졌다. 그러나 며느리가 한 일이 장하다고 머리를 끄덕였다.
그 청년은 김노인네가 남쪽 지방으로 살 길 찾아 떠났다는 말을 듣자 뛸 듯이 기뻐하면서 누님, 우리 고장으로 갑시다. 산골이기는 하나 그래도 살기는 괜찮은 곳입니다. 라고 하면서 끌었다. 강 건너 남쪽 지방으로 오긴 했지만 기실은 어디로 갈지 막연했던 김노인은 청년의 말을 듣자 앞이 열리는 것 같았다. 김노인네 일가는 이렇게 여행길에 생사고비에 처한 청년을 구하고 그 인연이 또 의지할 곳 없는 이 집의 어려움을 구해주게 되어서 그 청년을 따라 산을 건너고 들을 지나 돌바위 산에 올라섰다. 그 청년이 김노인네 7살짜리 손자를 업고 걸으니 길도 빨리 축나서 돌바위산 끝으로 나가도 한낮이 되나 마나였다. 청년은 쑥 삐어져 나간 산봉우리에 앉아 쉬면서 위쪽에 멀리 바라보이는 큰 부락을 가리키며 저기는 대물안기요, 아래쪽은 장길이 촌이라 하고 산봉우리 아래로 첫 골짜기 안쪽이 자기네 고장인데 고작해야 30-40리 넘지 않으니 해지기 전에 당도할 것이라고 했다. 그들이 돌바위 산을 내려와 산골짜기 안에 잡아들어서니 자그마한 수레길이 깊은 산속 밀림 속으로 들어가는데 수레길을 따라 들어가고 또 들어갔다. 이렇게 해가 질 때까지 걸었을 때 골 안에 펑퍼짐한 곳에 이르니 밭들이 보이고 산구비에 큰 통나무를 가로 세로 층층이 쌓아놓은 틀에 흙으로 틈을 메워 지은 집인 귀틀집 6채가 있었다. 바로 이 고장이 청년네 마을이었다. 김노인도 그 며느리도 기가 딱 막혔다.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사는가? 아무리 두메 산골이라 해도 이런 곳이 어디 있겠는가? 정말로 사람이 못 살 곳 같았다. 그렇다고 다른 곳으로 갈 곳도 없었다. 할 수 없는 일이어서 청년을 따라 그 집으로 들어갔다. 청년의 아버지는 강 건너 위쪽 지방으로 나갔는데 며칠 지나야 돌아온다고 하였다. 그런데 그 청년이 이 집 식구들을 모시고 온 전후 사연을 말하고 나서 그러기에 누님으로 삼았다는 이야기를 하니 청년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 김노인과 며느리의 손을 잡고 은인이 내 집에 왔다고 야단이었다.
그러니 형과 형수도 한 집 식구처럼 반가이 맞고 닭 잡고 기장밥 하는 한편 동네 사람들까지 청하여다 인사시키고 일가 친척을 모시듯 잔치를 베풀었다. 주안상과 저녁상을 치르자 술기운이 거나한 동리 노인들과 장년들이 모여 앉아 새로운 김씨네 일을 의논하기 시작했다. 통나무는 무져 놓은 것이 있으니 2, 3일이면 집은 문제없는데 솥이 문제라고 했다. 그러니 또 한 노인이 대물안기로 사람을 띄우면 되니 이튿날부터 일을 시작하자고 하였다. 김노인이 들어보니까 뚝배기보다 장맛이라더니 곳은 좁은 두메 산골이래도 사람들의 인품은 넓디 넓은 바다와 같아서 서운한 생각이 절반쯤 가시었다. 이튿날부터 동네 사람들이 모여들어 양지 바른 곳에다 집터를 닦더니 먼저 구들돌을 놓고 속이 비어있는 통나무로 연통을 세웠다. 그러더니만 거미줄을 늘이고 북을 올리고는 불을 떼며 통나무로 대대로 이어 내려오는 귀틀집을 짓는데 저녁때가 되니 서까래를 올리고 진흙까지 발랐다. 그 밤도 긴 밤 구들에 불을 떼고 이튿날은 마름질까지 다 하고 나니 초가삼간집이 넌지시 일어섰다. 그리고는 큼직한 감자 움까지 파놓더니 집집마다에서 목침 같은 감자를 한두 마대씩 가져다 쏟아 넣었다. 김노인과 며느리는 세상 못 살 곳이라고 여겼더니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곳이 없는 것 같았다. 감자만 먹어도 배고픈 고생은 모를 곳이었다. 김노인도 며느리도 기뻐서 입을 다물지 못하였다. 사흘 만에 지붕까지 잇고 새집들이를 하는데 어떤 집은 좁쌀 마대를 메고 오는가 하면 또 어떤 집은 기장쌀, 찹쌀, 콩 등을 가져오고 씨암탉도 몇 마리 가져오고 강아지도 가져왔다. 김노인네 일가는 졸지에 부자가 된 듯 싶었다. 정말로 세상에 이런 좋은 곳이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하였다. 김노인네가 새집들이를 하여 열흘 넉넉히 지나자 청년이 들어와서 강 건너 위쪽 지방에 갔던 아버지가 돌아오셨다고 하였다.
김노인네 일가가 나서서 인사를 하는데 김노인보다 나이가 아래여서 청년의 아버지가 아들의 목숨을 살려준 은혜에 감사하여 평생 의로서 형제를 맺기로 하고 김노인을 형님으로 모시고 청년의 아버지는 아우라 칭하고 그 다음엔 며느리에게 인사하였다. 대뜸 작은 아버님 하고 공손히 절한 며느리는 일어나 앉아서 바다 같은 은덕으로 살 길을 찾았다고 인사를 드리며 쳐다보다가 그만 깜짝 놀랐다. 아니, 작은 아버님, 강 건너 고개 아래 주막집에서 만난 거 기억나세요? 아니, 이거 자네가 그 착실한 며느리였군. 청년의 아버지가 바로 고개 정상에서 돈을 주었던 노인이었다. 노인은 감개무량하여 말했다. 자네의 착실한 마음에 감동되어 내가 주운 그 돈 100냥을 돌려주었는데 그 돈 100냥으로 내 아들을 구할 줄이야. 꿈엔들 어찌 생각할 수 있겠는가. 이것은 하늘이 준 인연일세. 하늘이 준 인연이야. 이리하여 두 집 사이는 더 가까워졌다. 서로 은인인데 누가 은인인가? 마을 사람들은 이 일을 가지고 밤새 이야기하는데 아무리 얘기해봤자 서로 은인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사람이 살아가자면 서로 의지하게 되고 은혜는 엎음 갚음이라고 하면서 온 마을이 더 화목하게 잘 살면서 두메산골을 개척했다고 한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